캐터펄트 언니. 출발 시간 다 됐는데.
오키드, 배치 장소에
꿰뚫어 버려주마!
알았어. 얼어붙어라!
오케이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이 창에 모든 것을 걸고 내 신념을 관철하겠다.
방해하지 마! 꿰뚫어 버려주마!
여기 있어.
검이여, 이 달밤을 갈라라.
싸우지 마.
모두를 지켜줄게.
꿰뚫어 버려주마!
조준하고.
그래.
꿰뚫어 버려주마!
조준하고. 너희 공격 따위
공격도 화강했어.
그래.
클리어! 꿰뚫어 버려주마!
망령조차 널 구해주지 못할 거다.
너희 공격 따윈 안 먹힌다고.
오키드, 배치 장소에 도착했어.
너희 공격 따윈 안 먹힌다고.
쓰러져라! 이대로 가자.
흠뻑 젖어라. 자신의 선혈에.
목표를 포착했다.
Game over야.
각자 위치로! 클리어!
인지했습니다.
모두를 지켜줄게.
싸우지 마.
그래. 얼어붙어라!
Game over야.
얌전.
적이 접근하는 걸 막아둘게.
이건 어떠냐? 쓰러져라!
이곳을 사수하겠습니다.
여기에요.
오케이.
라테라노의 영광을 짊어지고 싸우겠습니다.
여기 있었구나.
방패 들고 있는 것도 지치네.
계획대로.
검이여, 이 달밤을 갈라라.
여기에요.
알았어.
싸우지 마.
모두를 지켜줄게.
Mission accomplished.